오늘 정보는 개인사업자를 가진 분들이라면 반드시 확인하시고 돈 받아가셔야 하는 정보입니다. 정부에서 2월부터 개인사업자분들을 대상으로 은행을 통해 평균 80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하겠다는 발표를 했는데요. 에이, 또 어려운 사람들만 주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별도의 소득 조건이 없습니다. 따라서 개인사업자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본인도 해당되는지 확인하신 다음 2월부터 현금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받을 수 있는지, 어떤 명목으로 지급되는 돈인 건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우리 시니어님들 중에 개인 사업자 있는 분들도 꽤 계실 텐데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잘 보셔야 합니다. 오늘 내용은 금융위원회에서 발표한 내용인데요. 개인 사업자, 즉 소상공인 분들 중에 사업자 대출을 받아서 이자 내고 계신 분들 계시죠. 그분들의 이자 부담을 낮춰드리기 위해서 내셨던 이자의 일정 부분을 환급해 드린다는 겁니다. 즉 개인 사업자이면서 개인 사업자 대출을 받은 분들이라면 이자 환급을 받으실 수 있다는 건데요. 이건 제가 23년 12월에도 영상을 통해 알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금융위원회에서 더 구체적인 내용을 발표한 데다가 확대 개편된 내용들도 있어서 새롭게 다시 정리해서 알려드리고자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됐는데요. 크게 세 가지의 내용이 있습니다. 특히 농협, 수협, 신협, 산림조합, 새마을금고, 카드사, 캐피탈에서 대출 받았던 분들 나도 환급 대상이 되는 건가 많이들 궁금해 하셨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환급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건 신청을 해야 받으실 수 있는 건데요. 이건 잠시 후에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확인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세 가지 내용 하나씩 쉽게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내용은 바로 은행권 이자 환급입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은행은 농협, 새마을금고와 같은 중소금융권을 제외한 일반 은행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은행에서 개인사업자 대출을 이용 중인 소상공인 분들에 대해 이자 환급을 2월 5일부터 시행한다고 하는데요. 단, 부동산 임대업은 제외됩니다. 그럼 얼마나 환급이 되느냐? 평균 값으로 보면 1인당 평균 약 73만 원이 환급된다고 하는데요. 1인당 최대로 받을 수 있는 환급금은 300만 원이라고 합니다. 구체적인 대상자는 이렇습니다. 2023년 12월 20일 이전부터 금리 4%를 초과하는 이자를 납부한 무려 187만 명의 개인사업자 분들입니다. 물론 대출은 개인사업자 대출이어야 하는 거고요.
그러면 환급금의 기준은 어떻게 되냐? 그건 이렇습니다. 금리 4% 초과분의 90%를 환급해 드리는 거고요. 대출 잔액이 최대 2억 원이어야 하고 차주당 최대 300만 원 한도 내에서 환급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23년도부터 해서 최대 1년치의 이자를 환급해 드리는 건데요. 물론 내가 대출받은 은행의 건전성 상황에 따라서 은행별 실제 환급 수준은 조금씩 다를 수는 있습니다. 헷갈리는 분들을 위해 실제 예시를 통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A씨는 23년 말까지 이자를 납부한 기간이 1년 이상인데요. 그러면 이번에 환급 받으실 때 23년에 납부한 1년치 이자분에 대해서 한 번에 다 돌려받게 됩니다. 반면 23년도 중간부터 대출을 받기 시작해서 대출 기간이 아직 1년 미만인 분들, 이런 분들은 이자 환급금이 한 번에 다 지급되지 않고 여러 차례에 나눠서 분기별로 환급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 1년치까지 분기별로 환급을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말씀드릴게요. B씨는 23년 말까지 이자를 납부한 기간이 1년이 채 안 돼요. 그러면 23년도에 납부한 이자분에 대해서는 처음 2월에 환급 받을 때 받고 나머지 24년도에 납부하는 이자에 대해서는 분기별로 나눠서 환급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최대 1년치의 이자를 환급해 드리는 거죠. 그럼 최초 환급은 언제부터 시작되느냐? 그게 바로 제가 앞서 말씀드린 2월 5일부터입니다. 올해 24년 2월 5일부터 8일까지 총 4일 동안 환급이 진행되고요. 대상자가 되는 분들께서는 별도로 은행에 확인하시거나 신청하실 필요가 없이 은행에서 문자 또는 앱 알림 등을 통해서 차주별 이자 환급 규모와 일정 등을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 이러한 이슈를 악용해서 요즘 관련한 보이스피싱, 스미싱 범죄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신청을 해야 된다고 하면서 인터넷 주소 URL을 누르라고 하거나 전화를 해서 개인정보를 요구하거나 특정 앱을 설치하라고 하거나 등등 이런 것들을 요구하고 요청하는 전화, 문자, 이메일 등은 99% 다 보이스피싱, 스미싱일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 절대 인터넷 주소 URL을 눌러보거나 개인정보를 알려주거나 알 수 없는 앱을 설치하시는 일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은행에서 온 문자가 맞는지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은행 고객센터 번호를 통해 확인하시거나 은행에 방문하셔서 문의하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또한 은행권 이자 환급은 기다리시면 은행에서 알아서 환급해 드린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내용은 중소금융권의 이자 환급인데요. 농협, 수협, 신협, 산림조합, 새마을금고, 카드사, 캐피탈 이곳들도 환급이 되는 건지 많이들 궁금해 하셨었는데요. 이자 환급되는 것으로 최종 결정됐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일반 은행권 환급과 다른 점은 중소금융권은 신청을 해야 환급해 드린다는 겁니다. 우선 지원 대상부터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23년 12월 31일 기준 중소금융권에 5% 이상 7% 미만 금리의 사업자 대출을 보유했던 개인 사업자와 법인 소기업이 대상이고요. 부동산 임대업 등 일부 업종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또한 1인당 이자 지원이 가능한 대출액은 최대 1억 원으로 한정되는데요. 따라서 1인당 최대로 받을 수 있는 환급액은 150만 원이 됩니다. 금리 구간별 지원 내용은 이 표를 참고해 주시고요. 이건 너무 복잡하니까 예를 들어 말씀드리자면 23년 12월 31일 기준 대출 잔액이 8천만 원이고 금리가 6%인 경우 80만 원을 환급 받으실 수 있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환급 이자액은 신청 시 매 분기 말일에 지급될 예정인데요. 매분기 말일 기준으로 1년 이상 이자를 납입한 차주에게 1년치 금액을 한 번에 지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즉 대출 계약 기간이 1년을 넘지 않은 차주의 경우에는 1년치 이자를 납입한 다음에 도래하는 분기 말일에 환급 이자액을 수령할 수 있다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언제부터 신청하느냐? 24년 3월 중순경부터 신청을 받아서 환급해 드릴 수 있도록 현재 전산 시스템을 구축 중인 상황이라고 합니다. 즉 3월 29일에 첫 이자 환급을 개시할 예정이라고 하니 중소금융권 이자 환급을 기다리는 분들께서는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고 관련한 보이스피싱, 스미싱 피해 없으시도록 꼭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 확대 개편입니다. 지난 22년 9월 말부터 소상공인의 고금리 부담을 경감시켜드리기 위해 저금리 대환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이번 제도 개편을 통해 대상이 되는 대출의 최초 취급 시점 요건을 코로나 위기 단계가 심각을 유지했던 23년 5월 31일까지 확대한다고 합니다. 또한 1년간 대환 이후 대출금리를 최대 5%로 적용하고 보증료 0.7%를 면제함으로써 최대 1.2%의 비용 부담을 추가로 경감한다고 하는데요. 24년 1분기 중에 시행될 예정이라고 하니 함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소상공인 대출 이자 환급액에 대한 정보 알려드렸는데요. 일반 은행에서 대출받은 분들은 별도 신청할 필요가 없고 중소금융권에서 대출받은 분들은 별도로 신청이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셔서 이자 환급도 받으시고 관련한 내용의 스미싱 피해도 절대 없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